대구 달성군 다사읍 대구현대썬앤빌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대구서부지원 사건번호 2024타경 32829 소재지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세천리 182-10 101동 10층입니다. 감정가는 2억 4,400만원입니다. 입찰기일은 2025년 2월 20일 1회 유찰가 1억 7,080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84.88 225.68평이며 분양 면적은 109.25 233호평입니다. 본건은 대구세천초등학교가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대단위 아파트 단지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북측 인근 간선도로변에는 시내버스 승강장이 소재하였습니다. 공시가격은 1억 5,300만원이며 보유세는 약 13만 5,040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2024년 11월 11일 2억 4천만원입니다. 손쉽게 빠르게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경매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진행 과정이나 더 많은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돈되는 경매로 문의주세요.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